케이라와 치즈 메이킹 at home. 리코타는 열과 산을 이용하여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fresh 치즈인데요. 리코타는 이탈리아어 중 다시 요리하네 뜻을 가진 에서 유래되었다고 해요.
Ricotta.
원래는 치즈를 만들고 난 후 남은 웨이로 만들었던 것이 리코타의 유래입니다. 웨이에는 완전히 걸러내지 못한 유단백질이 남아있기 때문이지요. 여기에 우유나 크림을 더해 만들어 리코타의 양을 늘리기도 합니다. 굳이 분리하자면 웨이를 이용하여 만든 리코타를 웨이 리코타, 우유나 크림을 더한 우유로만 만든 리코타를 밀크 리코타라고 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리코타와 코티지 치즈, 페타 치즈를 혼동하기도 하는데요. 상업적으로 만들어지는 코티지 치즈와 페타 치즈는 culture를 넣어 풍미를 살리고 rennet으로 응고한 curd로 만듭니다. 하지만 만드는 분마다 각자의 레시피가 있으니 더 구분하지는 않겠습니다. 세상 쉬운 리코타 만들기 가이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냄비에 우유, 크림, 소금을 넣고 약불로 우유의 온도를 80도까지 천천히 올려줍니다. 80도의 우유에 레몬즙 또는 식초, 구연산 희석물을 넣고 커드가 형성될 때까지 살살 저어줍니다. 커드가 만들어진 우유는 87도가 되었을 때 불에서 내려놓습니다. 커드가 온전히 생성될 수 있도록 10분에서 15분 동안 휴식시킵니다. 웨이 위로 커드가 떠올라 있으면 천을 깐 채반에 국자로 커드를 ladling합니다. 옮겨진 커드는 10분 동안 웨이를 빼줍니다. Drain한 리코타 치즈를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해주세요. 이제 함께 리코타 치즈를 만들어 볼까요?